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레인보우로보틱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로봇주들이 반응을 좀 했어요. 로봇주들이 좀 어, 강한 흐름을 보여주었고, 뭐 물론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뭐 뉴로메카 이런 친구들은 훈장을 달았습니다. 예, 훈장을 달았는데 주의 딱지가 붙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다른 로봇주들보다는 이렇게 반등폭 자체를 더 크게 가져가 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근데 어제 뭐 장 마감하고 뭐 저녁, 뭐 밤, 오늘 아침까지 삼성 관련해서 로봇 이슈를 좀 몇 번 날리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오늘 로봇주들이 어제 전반적으로 사실 뭐 반등 구간이긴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로봇주도 안 볼 수가 없었는데, 어, 레인보우로보틱스 어제 제가 이제 한 가지만 좀 주의하셔야 된다라고 했던 부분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부분이 오늘 예, 나와버렸죠. 조금 아쉬운데 어쨌든 어떤 흐름이었는지 보도록 하겠고, 에, 추가적인 고가 갱신에 대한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지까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저희는 오늘 뉴로메카로 어제 종가에 사서 어, 수익을 냈습니다. 예, 뉴로메카로 수익을 냈고, 그리고 또 반도체 쪽으로 하나 수익 내면서 오늘 두 종목 깔끔하게 청산하면서 에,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에, 주도주 매매 같이 하셔야죠. 여러분들 댓글 보시면 채널 링크 있습니다. 채널 링크 누르시면은 요렇게 카톡 창이 하나 뜨는데 여기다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남겨주시면 주도주 체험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한 번씩 꼭 해주시고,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업계 무주공산 로봇 시장에서 맞대결, 삼성전자 로봇 사업화 원년 삼아서 연내 신제품 출시하겠다. 이천십팔 년부터 로봇에 투자한 엘지전자. 엘지전자 아무래도 이제 로보 로보 친구들이죠. 그리고 삼성은 오늘 에브, 에브리봇이라는 종목이 굉장히 좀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로봇 청소기인데 오늘 한종이 그 부회장님인가요? 부사장님이 인터뷰한 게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로봇 청소기 관련해서 한마디 또 단어가 들어가다 보니까 거기에 좀 반응한 게 아닌가. 그리고 또 삼성과 연관이 있는 그런 기업이었기 때문에 오늘 좀 강한 상승을 좀 보여준 것 같습니다. 이거 못 갔던 친구들이 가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뭐 다 아는 내용이죠. 콜옵션까지 가지고 있고, 제가 이 콜옵션을 단순히 그냥, 어, 단순히 그냥 콜옵션이다 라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시가로, 예, 그 상황에 거래되는 가격에 사겠다, 그런 권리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 자체는 가격 상관없이 우리는 이 의지를 보여주겠다라는 걸로 해석이 됐기 때문에 레인보우로보틱스 강한 상승 충분히, 예, 보여줬다라고까지도 설명을 드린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로봇 이슈는 이미 노출된 이슈들이 더 많고, 그래서 그 이슈들이 계속 작용하고 반응하면서 순환매가 돌아가고 있는 흐름이다 라는 것까지만 체크를 해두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레인보우로보틱스 보면서 좀, 어, 요 흐름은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드린 게 바로 뭐였죠? 요 흐름이었죠.
이게 지금 새로운 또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는 가격에 왔을 때, 요즘엔, 요즘엔 아니고 일반적으로 한 번에 이렇게 못 뚫고 밀리는 경우가 있어요. 돌파하는 척 하면서 매수세 쏠리는 척 하면서 밀어버리는 거거든요. 뭐, 뭐 엄청나게 밀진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오늘 이런 흐름을 일단 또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들 중에 뭐 로봇 관련주도 보면은 음, 오늘 뭐 에스피지, 에스피지도 시세 보여줬고, 그리고 뭐 에스비비테크도 가다가 밀렸고, 그리고 뭐 뉴로메카도 가다가 밀리고 다시 갔다가 버티는 그런 모습이죠. 아무래도 뉴로메카랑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주의딱지 붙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좀 더 팔팔하고, 예, 그런 뭐 경고성 메시지가 없는 그런 종목에 좀 집중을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여기가 좀 중요한 변곡점이 되겠죠. 십삼만 오천 원 부근, 예, 십삼만 오천 원 부근을 어떻게 뛰어넘는지가 굉장히, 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때 이 십삼만 오천 원에 갖다 붙이는 거래보다 십삼만 오천 원, 즉 모든 물량을 다 받아주는 구간의 거래가 보다 덜 터졌죠. 거의 뭐 사실 이게 좀 압도적으로 터져줘야 됩니다. 예, 근데 그런 흐름보다는 한번 어떻게 보면 꼬신 거죠. 예, 아니면 한번 훑고 내려온 정도. 그래서 아직 그래도 추세 자체를 이렇게 뭐 깨지는 않고 있어요. 예, 깨지는 않고 있다 보니까 뭐 지금 뭐 나쁘다라고 말할 건 없는 것 같고, 요 분봉상 요 흐름을 타고 간다면 재차 돌파할 때, 이 십삼만 오천 원 구간을 재차 돌파할 때는 어, 정말 이게 신고가에 대한 의지를 한 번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사실 다음 주 월요일 날 그 엘지의 음, 주총이 있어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엘지 주총이 있는데 거기서 살짝 흘러나온 얘기를 보면은 이제 로봇 산업에 이제 파이브지를 뭐 결부시켜가지고 뭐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니까, 일단 저는 그걸 보고 파이브지, 로봇 이렇게 두 가지 과연 엘지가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할지가 좀 중요할 것 같거든요. 만약에 사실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제 삼성 쪽이다 보니까 엘지 쪽은 로보스타, 로보로보, 로보티즈 이런 친구들인데 거기 뭐 비중을 늘리겠다 뭐 이런 얘기 나오면은 다시 한번 로봇주들의 랠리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인데, 말씀드린 대로 대놓고 그냥 삼성 친구이기 때문에 이 에브리봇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뭐 같이 움직이는 친구들 보면 뭐 뉴로메카, 에스비비테크, 에스피지 딱 요 정도의 대장급 종목들의 흐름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침까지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보다 더 강한 모습을 보였었어요. 아무래도 어, 대장주다 라는 게 주식 투자자들, 지금 현재 주식을 하고 계신 분들이 알고 있고 익히 인정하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좀 아침에 좀 탄력적으로 움직였었는데 아무래도 이 주의 딱지가 좀 영향을 줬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흐름, 추세 타고 요런 흐름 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어, 그리고 똑같습니다. 예, 마지노 구간들, 요 구간을 다시 온다면 기술적인 반등은 보여줄 수 있는데, 만약 기술적 반등 보여주고 밀린다면 요까지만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음, 최악이죠. 예, 최악의 상황. 예, 결국 신고가를 가지 못하고 쭉 밀렸을 때 요 상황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말씀까지는 좀 주의사항으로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레인보우로보틱스 이미 시세가 붙은 상황에서, 시세가 붙어 있는 상황에서 뭔가 새로운 이슈가 나온다기보다는 시장에 돈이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뭐 돈이 오갈 데가 없으면 또 로봇주도 한 번씩 건드려 줄 수 있으니까 그런 시세 한번 기다려보자라는 말씀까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 주도주가 될 종목, 주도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 주도주 섹터, 예, 이런 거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은 영상 댓글에 보시면 채널 링크 있습니다. 채널 링크 누르시면은 뭐 나온다? 카톡 창 나옵니다. 여기다가 레인보우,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남겨주시면 주도주 매매